네, 제천단양 이후삼입니다. 우리 HUG 사장님, 안타까운 게 작년 국감 지적 때도 그렇고 지금 올 국감에도 보면 허그의 이 뭐 이러저러한 정책적 문제에 대한 우리 어, 국감위원들의 지적이 아니라 이게 지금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 그 공기업 운영 행태에 대해서 지금 계속 지적을 받고 계세요.
네.
작년에도 그렇고 지금 올해도 이렇게 놓고 보면, 근데 지금 특별히 허그만 지금 계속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을 하고 여기 위원들로부터 좀 지적을 받고 계신데 어, 안타깝지 않을 이, 그 말길이 없습니다. 이건 뭔가 좀 어, 허그의 그 기업 내부의 문화가 그런 건지 지금 동료 의원들께서 지적하시는 내용을 보면요, 국민들이 봤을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들이 상당히 많아요. 작년에도 똑같아서 작년에도 뭐 그 해상 제기역에 이런 것들이 좀 계속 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게 이, 이 잘못된 그 관행을 좀 고쳐야 되겠다는 좀 심각성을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어, 전세 자금, 자금 보증보험 관련해서 좀, 어, 말, 여쭙게요.
네.
그 지금 허그랑 서울신용, 서울보증보험에서 그 대위변제 건수가 지금 이 년 만에, 어, 십칠 년도에는 네 건이었는데 올해는 벌써 이백팔십 건으로 대폭 지금, 어, 늘어나고 있는데요.
네.
어, 보면 이게 공사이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성을 고려, 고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허그의 자체적인 그 연구 용역 보면, 어, 회수율이 칠십오 퍼센트일 때, 칠십 퍼센트일 때 각각 가정에서 이제 순이익을 대해 가정한 내용을 보면 칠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손익이 이제 백억이 넘게 되는, 어, 이런 자체 그 용역 결과를 제가 봤거든요.
네.
어, 근데 지금 보니까 이천십구 년에, 어, 회수율이 현재까지 사십오 퍼센트로 돼 있는데 이게 맞나요?
어, 이게 기간이 필요하고요.
예.
일 년이 지나면, 어, 뭐 그 용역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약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는 회수가 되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.
예, 예.
어, 경매 등 추가 회수를 통하면 이 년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회수를 하는 걸로 그렇게 저희는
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안 됐는데요. 보니까 십팔 년에는 육십구 퍼센트로 돼 있는데 회수율이.
그러니까 기간, 기간이 이제 돌아오면서 경매 등 그, 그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렇게 시차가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막 이제 기간이 도래하면 조금 더 이 회수율이 넘어가긴 할 텐데, 그 여기에 대해서 좀, 어, 어, 대책들을 좀 갖고 있는 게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.
네.
어, 또 하나는 그 지금 우리 주거 형태가 보면 아직도 그 이 전세 가구가 전체 주택의 십오 퍼센트, 이천만 가구가 넘는 점을 보면 약 한 어, 삼백만 가구 정도가 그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이제 허그의 전세보증금 가입 현황이 한 이십만 건 정도거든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그 뭐 당연히 모든 가구들이 다 보증금을 떼일 그런 위치에 있진 않겠지만, 어, 이런 내용들을 좀 잘 감안하셔서 이 좀 운영을 해 주실 것에 대한 부탁과 함께 여기에 대한 좀 대안들을 갖고 계신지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그 전세금 보증 관련돼 있는 부분은 사실은 그 기간의 문제가 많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기간에서 가능하면 담보물 일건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경매 등을 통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회수를 하고 있는데, 그 외에 나머지, 어, 사각지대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, 어, 조금 더 검토해서 그래서, 어, 더 보다 많은 분들이, 어, 위험관리 하에서 전세금 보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혹시 저 국토정책관님 혹시 나와 계신가요? 예. 우리 저기 감정원장님, 음, 그리고 국토정보공사 사장님도 같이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렇게 좀 빈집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릴 텐데요.
예. 예.
어, 제가 이제 그 정책관님 지난 칠월에도 이 문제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빈집 관련해서 보면 주무부처인 국토부 그리고 지자체, 통계청 간에 이게 추정 빈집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.
예.
그 웬만큼 차이가 나면 모르겠는데, 어, 특히나 뭐 그 보면은 전국적으로 사십오만 대 백이십만, 이거는 정말 이렇게 너무 큰 차이가 나는데, 중요한 것은 우리 국토부 내에서도 차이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. 이게 사실은 빈집이랑 일자리 이 문제가 그 도시 쇠락의 중요한 또 지표이기도 하고, 해당 지자체들 같은 경우는 이 참 이렇게 힘든, 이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런 통계들인데요. 어, 지금 제가 보니까, 어, 우리 감정원이랑 LX 간의 빈집 통계 추정치도, 어, 최대 삼십오만씩 이렇게 차이가, 어, 나고요. 그 감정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사용료 뭐 등을 추정해서, 어, 빈집 실태 조사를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이제 그렇 좀 적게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, 제가 확인해 보니까 작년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LX랑 추정이 한 십만 차이가 나는데, 어, 대구에서는 작년에 감정원에서 아예 조사를 안 했다고 그래요. 예, 조사도 하지 않고 이런 시뮬레이션 결과를 내놓고, 어, 차이도 상당히 좀 많이 나고 있고, 어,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어, 그 어쨌든 뭐 현재 그 이게 이제 감정원과 엘엑스로 이원화되는 이 과정이 뭐 조사 가격 경쟁력 등등 때문이라고 하는데, 이게 국토부의 산하 기관들조차도 이게 뭐 그 뭐 일, 이백 건 차이가 나는 것이야 이러저러한 뭐 시스템의 예, 예, 과정에서 좀 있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몇십만씩 이렇게 차이가 나면 중요한 것은 여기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야 겨-, 이 대책을 세우는데 지금 이런 현재 상황에서 이 원인을 제대로 분석을 해서 빈집을, 어, 잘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대책들을 제대로 세울 수 있을지, 어, 제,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.
예. 어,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, 기관 간의 어, 추정 숫자가 상이한 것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뭐, 알겠습니다. 빈집 제도가 한 이제 어, 실태조사가 이제 어, 시작된 게 한 이 년 됐습니다. 이제 시행 초기인데 이 부분은 어, 기관 간의 그 통계가 일치될 수 있도록 저희가 국토부가 역할을 해서 어, 편차가 최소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특히나 이제 뭐 지금 전국의 대부분의 도시들이 원도심, 그 신도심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면서 빈집 문제가 상당히 좀 이렇게 중요한 문제로 좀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. 주무
마이크를 누르십시오.
네, 향후 문제 관련해서 국토부에서 좀, 어, 적절한 대책을, 어, 잘 좀, 어, 계획을 수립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노력하겠습니다.
네네.
네, 이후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이헌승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